가성비 에스프레소 머신 TOP5를 소개합니다. 필립스, 네스프레소, 보만 등 다양한 브랜드 머신을 비교 분석합니다. 여러분의 커피 취향에 맞는 머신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필립스 바리스티나 에스프레소 전자동 커피 머신. 밀키 화이트 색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50% 파격 할인을 통해 훌륭한 커피 맛을 경험하세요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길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C30 화이트 캡슐 커피 머신. 지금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보만 캡슐 커피 머신 CM2140B 블랙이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에스프레소 머신을 만나보세요. 캡슐 커피의 간편함과 풍미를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자동 압력 조절 에스프레소 머신. 놀라운 54% 할인. 맥널티 MCM6878S로 간편하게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즐겨보세요. 11만 9천원의 부드러운 커피의 풍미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위즈웰 아이언 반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완벽한 커피 경험을 시작하세요. 고급스러운 실버 디자인에 37% 할인 혜택까지 놀라운 가격으로 에스프레소의